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피트니스 어워드에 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재활 운동 관련해서 관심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앞으로는 영상이나 콘텐츠로 해서 또 각 집마다 해서 일 대일 재활 피티 개념으로 해가지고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기구업계는 좀 일단은 대형화에서 소형화가 되고 있고요. 오십 평, 삼십 평 작게 점점 초소형화되면서 올해 같은 경우는 대형 센터는 많이 오픈을 안 했고요. 소형 센터는 정말 많이 오픈했어요.
이제 코로나 이후에 그런 스타트업 회사 쪽에서도 이런 피트니스 관련된 부분에 투자를 많이 했는데 대부분 다 이제 홈트레이닝이나 이런 영상을 만드는 제작하는 이런 부분들이 많았고 이런 온라인화로 넘어가려고 많은 노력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혹시 다른 업계는 좀 어떻게 대비를 하고 계실까요?
또 인바코리아에서는 지금 내추럴 보디빌딩 자격증을 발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은 필라테스 같은 경우는 사실 금액이 말이 안 되게 많이 줄어들었죠, 지금은.
얼마예요?
지금은 회당 뭐 천차만별인데
천구백 원도 있고.
네?
육천 원대도 많아요.
코로나 때는 육천 원까지 내려왔어요.
네, 육천 원, 육천 원.
일 대 팔 수업이긴 한데.
제가 지금은 딱 말씀드리는 거는 옛날처럼 해서는 절대 안, 안 됩니다. 지금 전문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홍보를 하시고 뭔가 마케팅을 했을 때도 흐지부지 해가지고는 지금은 못 살아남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실제로.
제가 코로나를 극복했던 방법이 헬스장 안에 영어 학원이 있어요. 팔십 평에 부산에서 제일 큰 지엑스룸을 가지고 있어요. 그 공간에 영어 컨텐츠로 애들이 뛰어놀면서 영어로 운동을 하고 뛰어놀면서 영어를 가르치니까 장기기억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저 이천 내년에 영어 공부를 좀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쪽으로 제가 가서 영어도 같이 보면서 금방 잊어버리는데 그렇게 배우면은 오래 간다는 말씀이에요.
네, 진짜 저 영어 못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파벳도 몰라요. 그래서 애들을 위해서 이걸 하게 됐어요.
아, 이렇게 차상민 대표님 얘기를 계속 들으니까 이제 아, 뇌가 중요하구나 역시. 네.
치매 예방도 되고 항암 효과도 되고 제가 직접 다 경험을 해봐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뭐 뇌신경계 재활을 오래 해서 잘 알고 있는데 어, 또 촬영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또 뇌에도 영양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그래서 앞에 또 명인이 만든 과일이 있어요. 네, 아, 뇌 얘기를 하니까 뇌의 영양분이 이제 당이 필요하지 않나. 명인 과일.
그러면 대표님 이걸 먹고 영어 공부를 하면은 뭐 더
아, 그렇죠. 뇌에 영양분도 주고 지식도 주고 또 말초에 또 운동도 또 진행하면은 조금 더 어, 좋지 않을까.
진짜 이게 설탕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원샷 했습니다. 원샷.
이렇게 개별 포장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오, 맛있어, 근데.
음. 진짜 맛있다, 이건.
네, 그러면 저희 뇌도 넷플릭스를 좀 할 수 있도록 다들 하나씩 이렇게 드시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어, 진짜로.
갈 때 더 주시나요?
챙겨드리겠습니다.
역시 물리치료사 전문가가 말씀드리니까 귀에 속속 들어옵니다.
방울토마토 맞죠, 이거? 오, 진짜 달아요.
우리 진마과 대표님, 여기 문교윤 대표님입니다. <laughs> 음, 저 좀 먹고 있을게요. 알아서 얘기하세요.
아, 되게 여러 분야에서 되게 뭐랄까 콜라보를 많이 하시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저 코로나 덕분에 헬스장 밖을 나가게 됐어요.
음. 항상 결핍이 있어야지만 뭔가 발전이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에 딱 병원에서 이제 퇴사를 했습니다. 퇴사를 딱 하고 한 딱 삼 개월 지나고 나니까 코로나 터졌어요. 강의가 싹 다 없어지게 되고, 그러면 이제 제 개인 연구소에서 컨설팅을 진행해야 되는데 어, 마케팅도 할 줄 모르고 어, 막 그러다 보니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했던 게, 아, 개인 채널을 키워야겠다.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을 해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이제 개인 채널을 하게 되고, 또 방송 출연도 그걸로 인해서 좀 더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많이 결핍을 이겨내셨잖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결핍을 이겨내야 뭔가 발전을 할 수 있다. 네, 생각합니다.
위기 속에 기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다음 달에 세상을 바꾸는 대화 세바시 출연하게 됐습니다.
어, 진짜요?
강연. 네, 음.
한번
아, 네.
네.
지켜보겠습니다.
세바시.
음.
팁 알려드릴게요. 저도 출연했거든요.
네.
아, 출연자.
오, 막 봤어요. 그 강연.
저희는 일단 이제 이런 얘기들을 나누는 게 어쨌든 기회로 잘 삼으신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어 가시라고 또 저희만의 팁을 전해드리는 거니까요. 어, 아까 얘기하신 대로 이렇게 뭐 교육이랑 접목을 시켜볼 수도 있는 거고 재활과 접목을 시켜볼 수도 있는 거고 어, 어떻게 하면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좀 여러분들이 힘을 많이 얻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도 좀 업계에 대해서 질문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강성민 대표님 오늘 다른 대표님들 얘기 들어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점 없으실까요?
일단은 저희 기구업체는 헬스 업계랑 되게 밀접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헬스 업계가 안 되면 기구업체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작년, 재작년 때 코로나 때 이제 뭐 제한됐을 때 그때 정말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손님들이 헬스, 헬스장에 안 오니까 이제 기구 구매로 이어지지 않았었는데, 오늘 이제 대표님들 얘기를 들으니까 충분히 어려움에도 자구책 찾으면 돌파할 수 있겠구나 얘기를 들었고, 저희 업계에서도 그 헬스장 관장님들이랑 조금 더 긴밀하게 관계를 기구만 팔고 끝나는 게 아니라 유지를 하고 관계를 만들어 가야지 같이 상생할 수 있겠다, 뭐 그런 좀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 혹시 오늘 또 저희 방송을 보시고 아, 이제 좀 다시 시작해봐도 되겠다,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어서 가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너핏으로 <laughs> 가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인테리어가 또 고민이시라면 사칠건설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서로서로 이렇게 오늘 좀 이야기를 다 들어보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 아직까지는 좀 시행을 안 했지만 이런 게 더 생겨날 수도 있을 것 같다. 어, 나는 지금 내가 아직 하고 있진 않지만 이런 아이디어도 있다 하시는 분들도 혹시 있을까요?
어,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가 지날수록 느끼고 있고요. 제가 물리치료사를 따려다가 포기했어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음. 왜냐면 이게 대회장을 하고 있고 이런 거보다 지식적으로 딸리면 뭔가 자리를 체계를 못 잡는다는 생각이 일 번이라서 뭐 이렇게 도움을 좀 받고 여기 필라테스로 해서 이렇게 약간 접목을 해서 유연성이랑 이렇게 해서 대회에 필요한 포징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유연성 근육을 확장시키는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면 몸이 보디빌딩 근육 매스만 좋다고 해서 아름다운 body가 되진 않거든요. 유연성이 받쳐주고 그 위에 근력을 입히며 그 다음에 지식까지 겸하면 굉장히 좋은 대회가 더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네.
<laughs> 네.
아.
예, 제가 봐도 그 요즘에 이제 백 세 시대, 백 세 시대 이제 하는 만큼 아무래도 이제 운동을 생각하고 건강을 신경 쓰는 분들이 많이 이제 앞으로 나타날 것 같고, 그런 분들이 또 이제 운동을 많이 또 접하시려고 전문가들을 찾을 것 같은데, 그런 데 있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자격이라든지 이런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전문적인 분야를 계속 만들어 간다면 그런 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좋은 어, 교육을 받고 트레이닝도 받으면서 건강을 더 지켜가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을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앞으로 이렇게 오엑스로 표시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삼 년 아직까지는 코로나 여파가 좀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본격적으로 이제 기회로 삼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삼 년의 미래 어떻게 보시는지 오엑스 표시해주세요. 어, X도 있고요. O도 있어요. 어, 그러면 유일하게 X라서 우리 배덕존 대표님은 왜 내년 전망 나쁘게 보시는지.
코로나는 거의 다 지나간 것 같은데 지금 뭐 환율도 너무 올라서 수입하는 기구 단가들도 다 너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금리가 오르면서 이제 소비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어요. 그래서 돈을 아낄 수 있는 범위가 사실 취미생활을, 운동을 줄이는 것밖에 없거든요, 사실. 먹는 거 다 먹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그런 것들이 있지 않나 싶고, 그리고 이제 헬스장 창업할 때 리스나 렌탈 이런 금융상품을 이용해서 이제 창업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거기에 금리도 같이 올랐거든요. 그러면 이제 지- 고정 지출 비용이 같이 올라간 거라서 예전만큼 쉽지는 않지 않을까.
저도 개인적으로 O라고 한 게 조건적인 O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피트니스 미래 쪽으로 봤었을 때는 어떻게 보면 되게 또 침체될 수도 있고, 이게 구조적으로 봤었을 때도 요즘 대단지 아파트들이 자꾸 형성이 되는데 거기에 필수로 들어가는 게 또 피트니스 주민 복지시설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또 주민 그 복지시설에 없는 피티샵이 더 메리트가 있을 수도 있어서 그게 업계에 또 변화가 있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 대한 키워드를 제가 생각해 보면은 지금 계속 말씀해 주신 게 맞는 게 상생, 윈윈, 그다음에 헬스케어 이런 쪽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보면은 그냥 피트니스 시장만 타겟으로 잡는 게 아니라 전체 창업 시장 해서 저희도 뭐 매일 창업이라는 이번에 그 창업 전문 웹 플랫폼을 만들어서 이제 인공지능으로 뭐 자동으로 이제 본인의 성향에 맞는, 나에게 맞는 컨설턴트가 배정이 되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자주 봤던 걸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제 또 그 맞춤 창업이 이제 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지금 기구, 인테리어, 그 외적으로 렌탈, 그 다음에 정말 창업에 필요한 뭐 카드 단말기 이런 것까지 지금 다 진행을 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좀 바라는 바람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십삼 년도에는 뭔가 우리 업체가 독보적으로 성공을 해야 돼, 이것도 좋지만 과거에는 이제 하청업체 이런 개념이었다면 요즘은 또 협력업체, 또 상생, 윈윈 구조 이런 거를 많이 강조하듯이 여기 계신 분들과 시청을 하시는 대표님들도 서로 이렇게 뭔가 상생할 수 있는 자리가 계속 마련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어우, 말 잘하네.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역시 상무님.
아니, 아니.
어, 사실 엠씨를 시켜서 되게 부담스러워가지고 한숨 아까 깊게 쉬셨었는데, 어, 이게 아마 진심이 담겨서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 혹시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까요?
저도 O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운동이라는 거는 아무리 코로나여서 유튜브가 영상들이 많이 제작이 돼도 어, 실상 내 자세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는 체크를 해주질 못해요. 그러니까 어, 이게 기본적 운동의 지식적인 거는 전달을 할 수 있지만 내가 운동을 할 때 유튜브를 통해서 운동했는데 아프신 분들도 꽤 많거든요. 저도 <laughs> 아파봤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운동이라는 것은 확실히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전달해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바뀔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또 끄덕끄덕하면서 다 듣고 계시는데 어, 공감되는 부분이 많으신가 봐요.
밝음을 느끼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어떠세요?
저도 지금 계속 얘기 나누면서 느끼는 게 예전에는 그냥 재밌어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았다라고 하면은 각자 전문적인 지식들을 토대로 회원님들 지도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아지고 회원님들 수준도 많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 샵 근처에도 대부분 다 아파트에 커뮤니티가 있는데 오시는 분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제대로 피티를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고 오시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혼자 하기에 조금 어려운 부분을 이제 배우러 많이 오실 거고 그만큼 이제 전문성을 다 서로 갖춘다라고 하면은 계속 밝은 미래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저희가 지금까지는 뭐 희망적인 얘기도 많이 하고 뭐 기회로 삼았다 이런 긍정적인 얘기도 많이 했지만 또 각자 또 힘들었던 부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공감도 또 많이 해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저희 또 서로 이야기도 들어보고 각자 업계 트렌드나 또 전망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뭐 한마디씩 참여해 보시니까 어땠는지 또 소감 한 말씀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사실 오늘 이, 어, 뭐 프리토킹이라고 해서 내가 뭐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서 얘기 들어보니까 뭐 이렇게 힘든 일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뭐 아까도 제가 말한 것처럼 뭐 대박 나시는 분들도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치컴퍼니와 함께해서 많은 행복, 어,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네. <laughs>
네, 저는 그냥 주어진 일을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도 하루 그냥 열심히 촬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laughs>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사실 저도 이렇게 많은 전문가분들하고 이제 소통을 한 적이 별로 없어요. 이렇게 직접 각계각층의 거의 대표님들하고 이렇게 많은 얘기를 나누니까 드는 생각도 있고요. 아마 이걸 보시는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보면서 느끼는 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잘해서 되는 게 아니다. 역시 어, 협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좋은 커뮤니티에 같이 참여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다 이제 대표님들 뿐이어가지고 <laughs> 내가 무슨 할 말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공부하는 느낌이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헬스 이제 케어 산업 말고 다른 미용 쪽에 있다 보니까 이게 다 대표님들 말씀하시는 게 전반적으로 미용도 똑같고 다른 산업들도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다른 산업에 계시는 분들도 이제 보고 아, 맞아, 이런 아이디어도 좀 얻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저도 연락을 이렇게 받았을 때, 아, 사실 저도 제 코가 석자인데 지금 누구를 도와드릴 수 있을까, 제가 어떤 조언을 해줄 수 있을까 하고 왔는데 오히려 제가 더 많이 어, 배워가는 것 같고, 피트니스 쪽 사업을 또 하시는 분들이 또 이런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어, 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 또한 그랬고, 전문적인 부분에 있어서 항상 배움의 끈을 놓지 마시고 이렇게 찾아보시면서 좋은 정보가 있다라는 걸 보시고, 예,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피트니스 문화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전문가처럼 흉내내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람 몸을 다루는 직업이고 본인이 진짜 부모님을 이 사람한테 맡길 수 있을 정도의 진정성 있는 사람 몸을 다룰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진심은 통한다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우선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이제 대회를 하고 계시고 이렇게 말씀을 듣고 또 사람을 마주 대하고 얘기하니까 너무 느끼는 바도 훨씬 더 낫고, 주위에서 누가 저한테 항상 도움을 주겠어요, 도와주겠어요, 도와드릴게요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게 도움이 되는 것보다 상처가 더 많이 되더라고요. 저는 여기 대표님들한테 약속할 수 있는 거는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함께 일을 하겠습니다. 시간을 내서 같이 뛰어드리고 같이 협업을 하는 것보다 그 분이 일이 잘 되게끔 제가 앞서 나가서 열심히 뛰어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고, 앞으로도 피트니스 문화에 큰 이바지 할 수 있도록 이런 상을 받았으니 더 <laughs> 본보기가 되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처음 불러주셨을 때 어, 제가 이렇게 참여할 수 있을까 이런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들 마찬가지겠지만 대표로 활동하시다 보니 보면 자기 사업 매몰돼가지고 다른 업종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 와가지고 허- 뭐 이렇게 대회장님이라든가 뭐 인테리어라든가 이렇게 보- 보게 되면서 어, 이렇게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길이 있구나. 너무 내 앞만 보면 안 되겠다라는 걸 한번 느끼게, 느낄 수 있게 되었고 끝으로 이제 또 이렇게 저희 업체 초대해 주셔가지고 사실컴퍼니 양희영 대표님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이런 자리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어, 창업도 컨설팅도 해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할 때 이제 클라이언트 분들이랑 미팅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어, 이 년 동안은 좋으셨다는 대표님들도 계시지만 사실 안 좋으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셨어요. 근데 제가 보면서 안쓰러웠던 거는 저희가 생각하는 피트니스 산업은 항상 열심히 하고 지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간절하신 분들이 지금 이 자리까지 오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좀, 좀 더 전문 지식을 가지고 조금 더 간절하게 좀 하다 보면 이 피트니스 산업도 누가 하더라도 다 좋은 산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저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지 몰라서 사실 인터뷰만 생각하고 와가지고 엄청 떨어가지고 사실 큰 도움이 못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 의견 나누면서 좋은 의견 많이 얻어가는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천이십이 피트니스 어워드 수상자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공감이 되는 부분도 많았던 것 같고 또 서로 에너지가 되고 힘이 되는 조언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영상 보시는 분들도 모두 함께 좀 힘을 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피트니스 업계도 많은 관심과 또 응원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고요. 어, 저희 피트니스 어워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피트니스 업계 응원하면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